국어의 고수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1번부터 9번까지를 볼 건데 이제 고3 같은 경우는 3월 모의고사가 걱정이 많이 되니까 빠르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1번에서 3번 다음 글을 읽고 물음에 답하시오. 능숙한 독자는 어떤 능력과 태도를 지니고 있을까? 물어보면서 시작을 했네. 질문을 했으니까 그 뒤에 나오는 내용은 능력과 태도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네. 능숙한 독자는 글의 의미를 이해하고 재구성하기 위해서 무엇을 사용해? 배경 지식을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능력을 지녔다. 능력 물어봤으니까 능력이 나왔고, 배경 지식이란 독자의 기억 속에 존재하는 구조화된 경험과 지식의 총체이다. 예전에 배경 지식은 스키마다 해가지고 나온 지문이 생각이 나네. 능숙한 독자는 읽을 글과 관련된 배경 지식을 활성화한 후 이를 활용해 글의 내용을 정확히 이해한다. 그런데가 나왔네. 역접. 능숙한 독자라도 배경 지식이 부족해 내용이 잘 이해되지 않는 부분을 만날 수 있는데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하냐? 능숙한 독자는 글의 읽기를 중단하지 않고 글의 전후 맥락을 고려해서 글의 의미를 구성한다. 그리고 필요하면 참고자료를 찾아서 관련 부분에 대한 이해를 확충한다. 그렇지? 능숙한 독자는 독서를 준비할 때 읽을 글의 특성을 분석하고 자신의 독서 역량을 점검하는 태도, 독서 역량을 점검하는 태도를 가지고 있다. 태도가 지금 나오고 있네. 태도가 지금 중단하지 않고 전후 맥락을 파악한다. 이런 것도 나왔고, 그리고 독서 목적의 달성에 필요한 독서 전략을 세운다. 필요한 독서 전략을 세우기도 하고, 그런데 또 그런데가 나왔네. 막상 독서를 하다 보면 글의 특성이 예상과 다를 수 있고 독서 환경이 변할 수도 있다. 능숙한 독자는 달라진 독서 상황을 파악하여 그에 적합한 새로운 독서 전략을 적용하고 독서 행위를 조절한다. 그리고 독서 후에 달라진 독서 상황을 파악을 하고 적합한 새로운 독서 전략을 적용을 하고 그리고 독서 행위를 조절도 하네. 그리고 독서 후에는 자신의 독서의 목적과 그 특성에 맞게 독서를 했는지 성찰하고 평가한다. 이런 것이 태도겠지. A 부분, 우리 선조들도 경서를 읽으려는 독자들에게 일정한 능력과 태도를 지녀야 한다고 강조했다. 지금 자신의 이야기가 합리적이다. 능숙한 독자는 이런 능력과 태도를 지니고 있는데 우리 선조들도 그렇다라고 정당화시키기 위해서 선조들을 끌어들였네. 경서, 그치?
뭐 우리가 그 논어, 맹자 뭐 이런 거 있잖아. 독자에게 일정한 능력과 태도 어떤 걸 강조했냐? 경서를 읽는 목적은 글에 담긴 이치를 통해서 모든 일의 섭리를 깨우칠 수 있는 경지에 이르는 것. 그래서 우리가 성리학을 배워가지고 뭐 전혀 알지도 못하는 그거에 다 적용하려고 했고 이런 부분이 나타났던 거지. 경서는 필자가 전달하는 내용이 압축되어 있고 압축되어 있으니까 파악하기가 어렵겠지. 그 속에 담긴 의미를 쉽게 파악하기 어렵다. 따라서 일단 그 내용이 익숙해지기 위해서, 익숙하기 위해서 뭐가 최고야? 반복이지, 반복. 반복적으로 읽는 독서 전략을 운용했다. 그 후 독자는 이전과 달라진 자신의 상태. 왜? 익숙해졌으니까 새로운 독서 방법을 적용했다. 적극적으로 배경 지식을 활용하는 등의 새로운 전략을 운용했다. 그래서 예전에 과거 보러 갈 때 어떻게 갔어? 말 타고 뭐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걸어서 몇십 리, 몇백 리 길을 갔지. 그러면서 여기 주막에 머물렀다가 산적도 만나고 뭣도 하면서 경험을 막 쌓아갔지. 그러면서 자신의 경서의 그런 내용과 내용을 배경 지식을 확충해 나가서 자신의 경서를 잘 이해하는데 써먹었다 이런 얘기야. 능숙한 독자는 한 편의 글을 완전하게 이해하는데 그치지 않고 한 편의 글을 완전하게 이해 거기서 그치지 않고 지속적인 독서 활동을 지향한다. 지향. 지향과 반대되는 대조되는 말은 뭐가 있어? 지양이 있지. 그치? 지향은 작정하거나 지정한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을 우리가 지향, 방향을 그쪽으로 나아간다 이런 얘기야. 근데 지양은 더 높은 단계로 오르기 위해서 어떠한 것을 하지 않는 거야. 그거를 지양한다. 그러면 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네. 꾸준히 자신의 독서 이력을 점검하고 앞으로 읽을 독서 목록을 정리하여 자발적이고 균형 있는 독서를 생활화한다. 그리고 독서 경험을 통해 얻은 지식과 지혜를 자신의 사회 문제의 해결에 적극적으로 활용한다. 실생활에 활용한다. 그렇지? 아는 것이 힘이다. 그러면 행하는 것. 뭘 행해? 아는 걸 행해야지. 그게 바로 힘인 거지. 능숙한 독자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 틀린 것 고르래. 글을 읽기 전에 읽을 글의 특성을 파악하고 자신의 독서 능력을 점검한다. 그치? 그리고 글을 읽는 도중에 글과 관련된 배경 지식을 활용해서 글의 내용을 정확히 이해한다. 배경 지식 활용, 오케이. 글의 특성을 파악, 자신의 독서 능력을 점검하고. 그 다음에 3번 글을 읽는 도중에 독서 환경이 변했다면 변한 환경에 어울리는 독서 전략으로 수정하는 거지. 4번 글을 읽는 도중에 글의 내용이 이해되지 않는 부분에는 전후 맥락을 고려한 글읽기를 지양한다. 지향한다라고 해야지. 전후 맥락을 해서 멈추는 것이 아니고 글을 계속 읽어나가면서 전후 맥락을 통해서 그 의미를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서 지향, 아까 우리가 얘기했었잖아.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은 전혀 다르다. 그러니까 지향으로 바꿔줘야지. 지향. 5번 글 읽기를 마친 후에 독서 목록과 글의 특성에 맞는 독서를 했는지 평가한다. 오케이. 그러니까 답은 4번이 되겠네. 2번 A와 관련해서 보기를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너는 모쪼록 지금부터 경전을 읽되, 경전을 읽네. 그치? 어떻게 읽냐? 미리 의심을 일으키지 말고 정조 그치? 의심을 일으키지 말고 오직 많이 읽도록 노력하며, 그러니까 뭐 하라는 얘기야? 반복하라는 얘기지. 반복. 반복하면 뭐가 돼? 익숙해진다는 얘기지. 읽기가 이미 완숙하게 되면 익숙, 완숙 이렇게 된다는 거지. 그러면 반드시 활법을 써서, 활법 밑에 나와 있지. 독창적인 생각으로 유연하게 변화하는 것. 그 독단과 독선을 갖지 말고, 그치? 마음을 활발한 경지에도 모든 선입견을 놓아버린, 독단과 독선에서 벗어난 유연한 상태, 평정한 상태로 조금의 고집도 없도록 해야 한다. 그런 다음에 비로소 이제 결과가 나오겠네. 이미 알고 있는 것에 따라 더욱 궁구하고, 궁구는 뭐야? 속속들이 파고들어 깊게 연구하는 것을 우리가 궁구라고 하는 거지. 오늘 하나의 문제가 시원하게 뚫리고 오늘 하나의 문제가 해결됐어. 그러면 내일 하나의 문제가 부드럽게 풀린다. 오늘은 시원하게 풀리면 내일은 부드럽게. 그게 이제 곧 내 생활과 그게 도를 터득한 것이지. 우리가 적절하지 않은 것 고르라고 했으면 3점짜리 문제네. 1번 오직 많이 읽도록 노력해야 한다는 것은 그 내용에 익숙해지기 위해서 운용, 익숙 나왔네, 익숙. 오케이. 반복하라는 얘기야. 오직 많이 읽도록, 그러니까 반복해라, 익숙해라. 오케이. 2번 반드시 활법을 써야 한다는 것은 독자가 이전과 달라진 자신의 상태를 고려하여 익숙해졌잖아, 완숙해졌잖아. 새롭게 적응할 독서 방법을 제시한 것이다. 오케이. 조금은 고집이 없도록 해야 한다는 것은 자신의 독서 방법을 고수하기보다 기존의 해석에 따라서만 글의 의미를 이해. 뭔 소리야. 기존의 해석에 따라서만이 아니고 유연하게 하라고. 독단과 독서, 아집, 고집에서 벗어나라고. 그러니까 답은 3번이 될 수밖에 없지. 더 읽을 필요도 없잖아. 넘어가서 한번 우리가 4번까지 읽어보자. 이미 알고 있는 것에 따라 더욱 궁구하다는 것은 적극적으로 배경 지식을 활용. 배경 지식 다른 말로 학문적 용어로 스키마라고 했어. 스키마. 그렇지? 담긴 이치를 깨달으라는 권유한 것이다. 5번 오늘 하나의 문제가 시원하게 뚫리고 내일 하나의 문제가 부드럽게 풀리게 되는 것은 독서 목적을 달성했을 때 얻을 수 있는 효과를 나타내는 것이다. 그렇지? 그래서 도가에서 뭐라고 해? 속 시원하게 그리고 자연스럽게 물 흐르는 것처럼 부드럽게 가는 것이 도다 이런 얘기지. 3번 윗글을 읽은 학생의 반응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독서 교육 종합 지원 시스템. 예전에 이제 독서 이력서를 해가지고 우리가 막 그 생기부에 막 이렇게 올리고 그랬잖아. 이 부분 독서교육 종합 시스템에 접속해서 지금까지 읽었던 책을 분야별로 정리를 해봤네. 분야별로 다양한 분야의 책을 꾸준히 읽었다고 생각했는데 다양한 분야의 책을 읽지 못했다는 내용이 나오겠지. 대부분이 과학이나 기술 관련 책이었대. 그러면 인문사회 이쪽은 없다는 얘기잖아. 예술 이런 거. 그동안 읽지 않았던 분야인 인문이나 사회 관련 책도 열심히 읽어야겠어. 지금 반성하고 성찰하고 있는 거지. 그럼 3번에 1번 자신 독서력을 점검하고 균형 있는 독서를 계획하고 있다. 오케이. 적절한 거 1번이 답이네. 더 보고 말고 할 것도 없다 이런 얘기지. 하지만 우리는 배우는 입장에서 2, 3, 4, 5번이 왜 오답인지를 봐야지. 독서 목적의 달성을 위해서 전문가의 조언 이 부분이 아니고 자신의 성찰이잖아. 3번 지금까지 독서 생활이 지속적이지 않았음을 하죠. 지속적이었지. 아까 꾸준히 읽었다고 그랬잖아. 그치? 지속적이지 않았음 이 부분 아니고. 4번 독서를 통해 얻은 지식의 유용성을 파악하여 자신과 사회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 활용하고 있다. 지금 활용 부분 나오지 않고 자신의 독서 행태, 뭐 태도나 이런 생활에 대해서 성찰하고 있는 부분이지. 5번 독서 경험이 자신 독서 경험에 미친 긍정적 영향을 분석하여, 긍정적 영향이 아니고 나의 독서가 어느 분야에 치중되어 있는지를 파악한 거지. 새로운 독서 목록을 작성하는 것도 새로운 독서 목록을 작성 계획을 하고 있지. 인문사회 이 부분. 그런데 독서 역량에 미친 긍정적 영향을 분석하는 부분이 나오지 않아서 틀린 거지. 다음 4번에서 9번은 우리가 다음 동영상에서 보도록 하자.